머리 시원하겠다. 어.
저게 사실은 굉장히 궂은 일이잖아요.
맞아요. 힘든 일이에요.
네.
아우, 저거 엄청 힘들지.
젊은 분들도 오신 분들 있지 않아요? 저 일을 하겠다고?
어, 예, 많이들 오셨었는데
네.
음.
한 두 달 정도 못하고 다들 이렇게 백기 들고 나가시더라고요.
예.
그러니까 그냥 급여가 좀 세다고 해서 갔는데 일이 너무 힘드니까.
예, 예, 맞습니다.
예.
머리 써야 되지, 힘도 써야 되지, 그쵸?
예, 맞습니다.
아.
음.
제 나이 또래도 좀 많이 입사를 했었거든요. 근데 많이들 나가시더라고요. 요즘 분들은 그래도 웬만하면 흙을 잘 묻히고 싶어 하시지 않는 것 같아요. 젊은 분들이. 제 밥벌이에 지금 뭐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만족하고 있습니다.
어.
음.
어느덧 칠 년 차가 뭐 짧다면 짧은데 길다면 길 수도 있는데 처음에 배운 게 그런 삽질부터 시작했습니다.
처음부터 바로 물려받은 게 아니라.
예, 처음에는 진짜 삽질부터
그렇죠.
근데 그러지 않고서 정말 저렇게
시작해서
그럼 할 수가 없어요.
못하실 것 같아요.
지금은 혼자서 작업할 수 있는 수준까지 이르는 것 같습니다. 지금 계속 안주하지 않고 계속 마음속으로 더 열심히 해야지 그냥 되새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와.
마지막은 아버지에게 제 이름 석자 딱 불리면서 지금처럼만 하면은 뭐 나무랄 게 없겠구나 뭐 이런 따뜻한 한마디를 육성으로 딱 들어보는 게 그냥 소원입니다.
야.
아하.
이제 다음 현장 가는데 뭐 차질 없게끔 준비가 오늘 다 완료가 됐기 때문에 저는 이제 퇴근해 보려 합니다. 아무튼 저는 퇴근해 보겠습니다.